우리가 수렴의 끝자락 혹은 발산의 시작점을 찾아낼 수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빙고입니다. 맞죠? 이게 핵심입니다. 퓨처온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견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번 주에 이어서 MIT 매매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MIT 매매 기법에 관해서 여러분들께서 첫 번째 시간을 못 들으셨다라고 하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링크 타고 오시면요, 첫 번째 영상 보실 수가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MIT 매매 기법은 성견 선생만의 독특한 매매 기법입니다. 따라서 활용만 잘 하신다라고 하면 하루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충분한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매매 기법이니까요. 공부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MIT 매매 기법에 관해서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것을 간략하게 제가 복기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를 여러분들이 굉장히 선호를 하시는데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를 하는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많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다. 수익이 날 수 있는 좋은 포지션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를 하신다. 이게 고점이라고 치고요, 저점이라고 친다라고 하고 이게 지금 현재가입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께서 매도를 들어가실 때는 올라가서 여기에서 받아서 매도 치시고, 매수를 하실 때는 내려오는 거를 여기에서 받아서 매수를 치시죠. 근데 여기에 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현타 오게 한 말씀 드렸었죠. 첫 번째, 가격이 올라옵니다. 근데 내가 여기서 매도를 때립니다. 이건 뭐예요? 가격이 올라오는 거를 매도 치는 거는 역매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죠? 가격이 내려오는데 여기에서 매수 받아서 올라가게 하는 거는 역매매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우리는 항상 어떤 매매를 지향해야 됩니까? 정매매를 지향을 해야 된다. 자, 두 번째, 내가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를 하는 이유는 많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유리한 포지션에 들어가서 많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그런데 자, 우리 일반 회원님들은 어때요? 사실상 많은 틱수를 가져가실 수가 없습니다. 다섯 틱, 열 틱, 스무 틱만 수익이 나도 어떻게 됩니까? 벌벌벌벌벌벌 떨리죠. 마우스가 어떻게 돼요? 청산을 하고 싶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될 게 역매매일 가능성이 있고, 두 번째, 내가 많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를 하시는데 실질적으로는 많은 틱수를 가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질문을 드렸습니다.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를 하실 이유가 있나요? 라는 질문을 제가 드렸죠. 거기에 대한 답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MIT 매매 기법에 관해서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MIT 매매 기법은요, 현재가, 고가와 저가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매수는 어디에서 들어간다?
더 높은 곳에서 매수를 들어가고요. 매도는 어떻게 들어갑니까? 더 낮은 곳에서 들어갑니다. 자, 제가 이 말을 지금 딱 꺼냈는데 아, 저게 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렇죠? 아, 저 전문가 매매 에이비씨도 모르는 거 아니야? 왜? 매수는 더 낮은 곳에서 들어가야 하고 매도는 더 높은 곳에서 들어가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정석이라고 믿고 있던 매매 방식인데 저는 뭐예요? 더 높은 곳에서 매수가 들어가고요. 더 낮은 곳에서 매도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 관해서 여러분들께 이론적인 거를 먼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기술적인 것은 현재가가 여기 있을 때 더 높은 곳에서 매수 들어간다, 더 낮은 곳에서 매수가 들어간다 라는 게 사실은 기술적인 것이고요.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론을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해외 선물은요 이십삼 시간 열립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해외 선물 이십삼 시간 열리는 것 중에서 자, 우리가 추세가 나오고 거래량이 터지는 것은 얼마나 됩니까? 그 시간대가 있죠. 자, 그러면 그 추세가 나오고 거래량이 나오는 그 시간대를 제외하면 여러분 캔들과 가격은 어떻게 움직이나요? 추세가 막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자, 이거는 해외 선물 이십삼 시간 중에 단 얼마 몇 시간일 뿐이에요. 거의 대부분은요, 여러분 캔들과 가격은 어떻게 움직입니까? 횡보 박스를 주면서 움직이다가 어떤 특정한 이벤트, 뭐 지표일 수가 있고요. 어떤 특정한 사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특정한 시간, 예를 들면 뉴욕장이 개장을 한다라든가 유럽 주식시장이 개장을 할 때 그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추세를 주게 되죠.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이런 것들 제외하고는 어떻게 돼요? 횡보 박스를 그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핵심입니다. 자, 여기에서 착안된 제 기법이 뭡니까? 수렴과 발산. 수렴과 발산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도 여러분들 매매 오십 퍼센트는 성공을 하시는 거예요. 수렴이라는 건 뭐예요? 어느 지점으로 가격이 몰립니다. 그렇죠? 발산은 뭡니까? 이 가격이 모인 이 지점에서 위쪽으로 혹은 아래쪽으로 뻗는 게 수렴과 발산의 이론이에요. 자, 이거를 제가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수렴 구간은 어떤 구간입니까? 에너지를 응축하는 구간입니다. 매도든 매수든 상관없어요. 에너지를 응축해요. 어떻게 해요? 캔들이 횡보 박스를 그리면서 에너지를 응축하고 이 응축한 에너지를 어떻게 해요? 발산으로, 매수든 매도든 발산으로 표출을 합니다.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추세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이거를 굉장히 잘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가격은 어떻게 움직여요? 수렴과 발산, 수렴과 발산, 수렴과 발산의 반복이에요. 해외 선물 이십삼 시간 동안 수렴과 발산의 반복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해외 선물을 하신 이유는 뭡니까? 좋은 가격에 들어가서 좋은 포지션을 선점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겁니다. 어떤 가격이 한 점에서 이렇게 쭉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수렴이 됐어요. 자, 여기에서 발산을 합니다. 그렇죠? 발산을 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극대화된 수익을 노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좋은 포지션을 선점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면 간단합니다. 이 그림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우리는 좋은 가격을 선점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수렴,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수렴이라고 보고요. 자, 이 부분을 우리가 발산이라고 보겠습니다. 발산. 자, 그러면 보세요. 마법 같은 일이 지금 펼쳐집니다. 우리가 수렴의 끝자락 혹은 발산의 시작점을 찾아낼 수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수익이 극대화 되겠죠. 빙고입니다. 맞죠? 수렴의 끝자락 그리고 발산의 시작점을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여러분들 수익은 극대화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MIT 매매 기법의 근간이 되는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수렴의 끝자락과 발산의 시작점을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됩니다. 수렴의 끝자락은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대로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 이게 사실은 수렴의 끝자락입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수렴의 끝자락을 찾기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다 이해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어놓은 지지 저항선, 수렴의 끝자락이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거를 다 뚫고 손절을 많이 주죠. 이런 경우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수렴의 끝자락은요, 여러분들과 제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시장이 정하는 거기 때문에 수렴의 끝자락을 구하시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하지만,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한 가지 우리는 더 있죠. 발산의 시작점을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제가 수기로 그어볼게요. 자, 고점과 저점이 있고요. 가격이 여기에서 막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그렇죠? 횡보 박스를 그리고 있어요. 여기에서 어떻게 됩니까? 어떤 수렴의 끝자락으로 수렴의 끝자락이 형성이 되고 발산의 시작점이 매수 쪽으로 된다라고 하면, 자, 여기가 어떻게 돼요? 수렴의 끝자락. 근데 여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뭡니까? 발산의 시작점. 예를 들면 전고점 돌파라든지 거래량이 터지는 발산의 시작점은 여러분들 굉장히 쉽게 찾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첫 번째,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의 역설, 역매매일 수 있어요.
자, 일 편 강의를 안 듣고 오신 분들은 이 강의 끝나고 일 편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뭡니까? 매수 쪽으로 가는데 매수 쪽으로 들어가요. 역매매입니까? 정매매입니까, 여러분? 정매매입니다. 그렇죠? 자, 많은 수익 어떻게 돼요? 수렴의 끝자락과 발산의 시작점은 굉장히 많은 수익의 포인트가 되는데 이건 우리가 찾을 수 없다라고 하지만 발산의 시작점은 뭐예요? 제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스타트를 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많은 수익, 정매매에 굉장히 많은 수익. 여러분들이 고점 매도 저점 매수 하시는 것보다 선견 선생이 MIT 매매 기법으로 들어가는 게요, 정매매 그리고 더 많은 틱수의 수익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작년 십이월에 미니다우 이천삼백 틱, 한 계약 이천삼백 틱으로 이미 수년간 증명을 계속 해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자, 그럼 차트 통해서 한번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차트를 보시면요, 여러분, 제가 간략하게 일단은 소개를 드릴 거고요. 이 차트는 굉장히 간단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차트고, 어, 선견선생 방에 오시면 아래에 보이시는 어, 선견선생 무료 카카오톡 방에 오시면 이 차트 세팅에 관한 것들을 다 일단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 간략하게 일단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가 전고 라인이라고 친다라고 하면 이 전고 라인을 돌파하는 여기에서 엠아이티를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들어가지 않고요. 자, 여기에서 들어가지 않고 여기에서 들어가도 우리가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를 전고 라인이라고 본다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전고 라인을 뚫는 이 자리에 들어가도 충분한 수익이 나온다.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이 자리에서도 세 번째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서도 뭡니까? 전고 라인을 뚫는 요 자리에 들어가도 눌림 조금 주고 우리가 수익을 얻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굉장히 안전하게 여러분들 수익 창출이 되는 MIT 매매 기법입니다. 자, 그래서 선견 선생만의 시그니처 MIT 기법에 관해서 오늘 공부해봤고요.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아, 왜 매수를 들어가는데 더 높은 가격에서 들어가지? 왜 매도를 들어가는데 더 낮은 가격에서 들어가지? 라고 생각을 하셨다라고 하면 그게 여러분들 정상일 수가 있습니다. 왜요? 보편적으로 그렇게 매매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바꿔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런 보편적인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셨을 때 과연 수익이 날까요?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를 하는 분들은요, 우리나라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그렇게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를 하신다라고 해서 모두 수익이 나느냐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변화를 하셔야 되고요. 바꾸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원칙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원칙이 아닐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저는 팔 년 리딩 방송 생활 동안 무수히 많이 증명을 해드리고 있고, 지금 이 순간에도 선견선생 방에서는요, 그것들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아래 무료 카카오톡방에 들어오시면 더 많은 정보 있고요. 매매 기법에 관해서 궁금하신 사항들 질문 주시면 전문가인 제가 직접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